사람들로 북적이는 이곳은 호주의 한 대학 캠퍼스 오윅이라는 오리엔테이션 주간 행사 현장입니다. 행사 규모가 지역 축제만큼이나 커 보이는데요. 놀라운 것은 이런 행사들이 매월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오리엔테이션부터 건강 축제, 인터내셔널 축제, 멘탈 헬스 축제, 스트레스 감소 축제, 학기말 축제 등 크고 작은 행사들이 매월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중 눈에 띄는 것은 학생들의 정신건강과 관련된 축제들입니다. 연예인도 주점도 없는 축제. 이들은 왜 이러한 축제를 만들었을까요? 코로나19 이후 전 세계적으로 청년 정신질환 유병률과 자살률이 증가했습니다. 원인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전문가들은 지나친 소셜 미디어 사용이 청년들의 정신 건강을 악화시키는 주요 원인으로 보았는데요. 이에 호주는 SNS의 심각성을 인지해 지난해 11월 세계 최초로 SNS 금지법을 발의했습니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 주요 SNS 플랫폼이 16세 미만 청소년의 계정 개설을 제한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파격적인 법안은 호주 내에서도 논란이 많지만 한국도 도입해야 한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10대 중반에서 20대 후반에 해당하는 Z세대의 SNS 사용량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에 답하듯 우리나라 청소년 및 청년 자살률 또한 지난 20년간 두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학업과 취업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대학생들의 정신건강 역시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은 sns의 문제점만이 아니라 청년들이 소셜미디어를 찾는 이유입니다. 왜 청년들은 sns에 몰입하는 걸까요? 사람들을 직접 만나지 않아도 지인들이나 친구들이 어디에 놀러가고 뭘 하고 있고 이러한 정보들을 너무나 쉽게 습득할 수 있으니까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시간을 조율하는 것도 어렵고 또 요즘에는 한 번에 여러 명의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장소가 부족하기도 하니까 오히려 더 SNS에서 수월하게 소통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SNS를 사용하면 큰 힘을 들이지 않고도 온라인상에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 틱톡이나 쇼츠 등 쇼트 플랫폼을 통한 스트레스를 해소할 뿐만 아니라 유행을 따르며 사회 내의 소속감을 얻을 수도 있죠. 소셜미디어는 대면으로 사회적 관계를 맺을 필요 없는 커뮤니케이션 공간의 훌륭한 대체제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SNS 금지법이 시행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하루아침에 커뮤니케이션 공간을 잃어버린 청년들은 몹시 당황스러울 겁니다. SNS를 금지하기보다는 소통의 기회를 확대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커뮤니케이션을 할수 있는 곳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모르는 사람에게도 스물톡을 시전하는 서양 문화와 달리 우리나라는 타인과의 대화를 꺼리는 문화가 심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는 사람이 아니라면 인사를 나누지 않고 심지어 남의 발을 밟는 실수를 했을 때에도 사과 없이 가버립니다. 우리 사회는 현재 소통 단절의 위기 속에 있습니다. 한창 타인과 활발하게 교류해야 할 대학생들도 나이와 성별, 전공과 관련 없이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곳을 찾기 어려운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SNS 금지법을 발의한 호주에서는 SNS 대신 학교가 학생들의 커뮤니케이션 장이 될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이 무엇일지 호주 울런공 대학교의 학생을 인터뷰해 보았습니다. I've been a volunteer to University of Wollongong Pools for uh, more than six months. So, yeah. UW uh, is a not for profit organization uh, dedicated to enhancing student life at the University of Wollongong. And um, uh, Pools actively supports student mental health and well being through various wellness workshops fitness activity and social event that promote a sense of belonging and, uh, for some of the most beneficial programs we include the wellness wednesday that's a weekly event focusing on relaxation and self-care uh, who's got the play free sport uh, which encourages physical activity and is known to improve mental health too and the last one I have participated in almost uh, most of the shift is lunch on the lawn, That's the social gatherings with live music and providing a space for students to uh, connect with each other. So yeah, uh, through pool volunteering program, I gain valuable sub-skill and practical experience. And I also can make a positive impact on, our, on my peers' university pro experience i just thinking, like every country got their different culture and different way to uh, support the students. So, post is the Australian way to support the student, and I believe that uh, our uni they will got some student event club or something to support you guys too. And our uh, uni life will be very uh, bright. 공식적 사회화 기관으로서 대학은 청년들이 건강한 마음을 영위하고 다양한 사회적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제공해야 합니다. 그것의 일환으로 대학생들이 대면으로 커뮤니케이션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첫걸음이 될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V O U였습니다. 감사합니다.